괜스레 힘든 날 덕없이 전화해 말없이 울어도 오래 들어주던 너 늘 곁에 있으니 모르고 지냈어. 고맙고 미안한 마음들. 사랑이 날 떠날 땐 내 어깨를 두드리며 보낼 줄 알아야 시작도 안다고 얘기하지 않아도 가끔 서운해도 못 믿을 이 세상 너와 난 있잖니. 겁없이 달래고 철없이 좋았던 그 시절 그래도 함께여서 좋았어. 시간은 흐르고 모든 게 변해도 그대로 있어준 친구여. 세상에 꺾일 때면 술 한잔 기울이며 이제 곧 우리의 날들이 온다고 너와 마주 앉아서 두 손을 맞잡으면 두려운 세상도 내 발 아래 있잖니. 세상에 꺾일 때면 술 한잔 기울이며 이제 곧 우리의 날들이 온다고. 너와 마주 앉아서 두 손을 맞잡으면 두려운 세상도 내 발 아래 있잖니. 눈빛만 보아도 널 알아.
죽북 JC 형제 여러분, 그동안 건강히 잘 지내셨습니까? 2021년 속초 JC 회장 윤준입니다. 2019년에 다음 만남을 약속하며 인사를 나누었었는데 예상치 못한 코로나19의 등장으로 만나지 못한 시간이 어느덧 2년이 되어갑니다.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께 안부 인사와 근황을 전달하게 되어 반갑습니다. 저희 속초 JC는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운 시간을 겪어왔지만 다행히 감염자 발생 없이 모두 건강하게 지내고 있고 이제는 인원 제한 등 방역 조치에도 잘 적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률이 많이 올라간 만큼 내년에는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갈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한국과 대만은 상황은 차이가 있겠지만 대만은 위기관리를 잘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2021년 연문계 회장님도 수고 많으셨고 1년 동안 죽북 JC를 성공적으로 잘 이끌어 오셨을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곧 실제로 만나 반갑게 인사 나눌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때까지는 서로의 안부를 확인하고 현황을 공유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인사말과 영상을 보내드리오니 반갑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5년간 이어온 죽북과 속초의 우정이 영원하기를 소망하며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대만 죽북 JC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2020년, 2021년 속초 JC 투구의 회장을 맡고 있는 이경섭입니다. 죽북과 속초 JC 35년간의 우정이 코로나19로 인하여 직접 만날 수는 없지만 우리들 마음속에 간직한 뜨거운 우정만큼은 갈라놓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하게 되어 미안함과 감사함이 공존합니다. 곧 위드 코로나 시대에 접어들면서 그리운 친구들의 얼굴을 볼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랜 친구들과 그동안 함께해온 추억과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며 맥주 한잔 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어떠한 시련과 고통이 있어도 양국의 우정은 가로막을 수 없습니다. 양국의 친구들이 함께해온 뜨거운 눈물과 사랑을 간직하며 만날 수 있는 그날을 기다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속초청년회의소 초대회장 윤종구입니다. 벌써 죽북JC와 자매결연 맺은 지가 벌써 4반세기가 지나갑니다. 그동안 많은 교류를 통해서 서로 간의 이해와 친목이 잘 진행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지지난해에 제가 대만을 방문했을 때 아주 친절하게 이렇게 맞아주셔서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아무리 자매간이라도 자주 만나야 되는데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거의 교류가 중단된 상태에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이게 코로나가 없어져서 다시 옛날과 같이 좋은 인연으로 서로 자주 만났으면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방문했을 때 여기에 그 초대 회장 께서 이렇게 좋은 선물을 주셔서 앞으로 이거를 오랫동안 간직해서 여러분과 함께 우의를 돈독하는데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지난번에 그 최옥천 초대회장님께서 솔선수범해서 회원들과 함께 저희 내외를 환영해 주셔서 지금도 아주 기억에 생생하게 추억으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코로나가 없어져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들과 건강히 항상 늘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